이십 년 고이 삼월 이제 이십삼 번 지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in addition to라는 전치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범위는 지금 컴마로 알려주고 있고요. 관계대명사 that이 앞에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의 삼형식 문장이고 in addition to는 어디 어디에 더하여, 덧붙여, 뿐만 아니라 라는 전치사고 varied는 다양한, recreation은 이 글의 소재입니다. recreation. 그리고 meet가 만나다라는 뜻 말고 이게 need 같은 거랑 짝으로 쓰이면 need는 욕구죠. 이 욕구를 충족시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recreation이라는 건 아마 다양한 형태로 아마 우리가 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레크레이션이라는 건 또한 충족시킬 수 있는데 넓은 범위의 개인적인 욕구와 관심사들을 우리가 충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이 레크레이션에 대한 글이겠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구 번 많은 참가자들, 그러니까 레크레이션을 하는 참가자들은 take part in recreation에 참가를 하고 있는데요. 왜 참가하냐면 어, form of relaxation이야. 아, 휴식의 형태로서 레크레이션을 참여하고 있대요. 그리고 release는 방출하다, 배출하다라는 뜻이죠. From work pressure과 다른 긴장. 아, 그러니까 어떤 긴장감이나 일하면서 받은 노동 압박, 노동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배출하기 위한 분출구로서 레크레이션에 참여를 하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종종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요 참가자들이겠죠. 참가자들은 수동적인 spectator일 거래요. Spectator는 관객이란 뜻도 있고 구경꾼, 뭐 방관자란 뜻도 있습니다. 여기선 구경꾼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수동적인 그런 구경꾼이 아마 될 때가 있을 건데요. 어디에 수동적이냐면 어떤 놀이요. 근데 그 놀이라는 건 여기 may be란 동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동사가 아니라 분명히 피피일 겁니다. 텔레비전이나 영화 그리고 다른 형태의 이런 전자 매체, 전자놀이 매체에 제공된 그런 엔터테인먼트 오락 그런 프로그램에 수동적인 방관자가 아마 보통 될 거래요. 그러니까 이건 나쁜 얘기겠죠. 그러니까 수동적인 게 아니라 그러나 어떤 다른 중요한 놀이의 동기부여, 그 놀이의 동기부여를 줘서 약간 능동적으로 우리가 하자는 거겠죠. 이런 play motivation은 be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거하고 있는데요. 어떤 필요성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좀 중요한 게 형용사적 용법으로 꾸며주고 있는데 이 to를 공통으로 해서 동사 일, 동사 이, 동사 삼 앞에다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다 원형으로 쓰셔야 되겠죠. 요 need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세 개가 나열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창의성을 표현하려는 필요성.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려는 필요성 또는 다양한 형태의 개인적인 expression은 표현이죠. 개인적인 표현에 그 훌륭함을 추구하려는 그런 필요성, 거기에 근거해서 어떤 놀이 동기부여라는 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사십이 번. 몇몇 참가자들에게 활동적이고 경쟁적인 레크레이션. 그러니까 사실 얘는 뭐랑 대비되는 거예요? 이 TV 보는 거, 이런 수동적인 레크레이션이랑 대비되는 거죠. 그래서 능동적인 이런 레크레이션들은 아마 제공을 할 건데요. 채널, 뭐 통로 이런 뜻이죠. 채널 하면요, 통로. For releasing hostility, 적개심. 너무 중요한 단어네요. 적개심. 상대방에게 그 뭐 싸우려는 그런 생각이죠. Aggression은 공격성이요. 그 적개심과 공격성을 분출하는 통로로 아마 제공을 할 거래요. 그 경쟁적인 레크레이션들은. 근데 이건 나쁜 게 아니라 지금 좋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for struggling against, 누구누구에 대항해서 싸우다, 분투하다라는 뜻인데요. 다른 사람과 환경에 대항해서 분투, 투쟁, 극복하려는 노력을 할 거래요. 어떤 모험심과 높은 위험한 활동을 통해서요. 그래서 이런 활동을 통해서 능동적으로 레크레이션에서 우리가 무슨 노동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을 벗어나게 된다는 거죠. 이제 마지막 문장. 사십삼 번. 또 다른 사람들은요, 레크레이션을 즐깁니다. 어떤 레크레이션을 즐기냐면 highly는 원래 매우라는 뜻이 있죠. 매우 사회성 있는 레크레이션을 즐기기도 하고요. 이거 아까 사십이 번 문장은 경쟁적인 레크레이션 한다 그랬죠. 여기서는 매우 사회적인 레크레이션 한대요. 그리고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레크레이션들도 하는데 무슨 기회를 제공하냐면 새로운 친구를 만들거나 다른 사람과 어떤 그룹 세팅 속에서 협력하는 그런 레크레이션들도 있대요. 아, 그러니까 레크레이션이라는 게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데 능동적인 능동적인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이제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어떤 휴식의 형태로서 존재한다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